우리가 삼천 년간 써온 알파벳은 틀렸습니다. 즉시 한글을 채택해야 합니다. 영어는 비효율적이고 일본어는 구시대적입니다. 이제 인류는 한글을 선택해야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언어학과 교수의 이 충격적인 발언이 전 세계 언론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BBC 긴급 보도입니다. 지금 전해드리는 내용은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내용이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저는 엘리자베스 그레이, BBC 국제부 기자입니다. 일 년 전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을 직접 목격했고 오늘 그 전말을 공개합니다. 두 시간 만에 글을 읽는다고? 이건 불가능해. 당시 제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시리아에서 온 아홉 살 지아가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쓰고 있었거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글자가 제 입모양과 똑같아요. 지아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르완다에서 온 소년 아디아, 브라질의 빈민가에서 온 소년 펠리페, 몽골 유목민 출신 에르덴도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난독증 혹은 문해력 결핍으로 고통받던 아이들이었지만 단 한글 앞에서는 달랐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일본 기자 다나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상하네요. 분명 조작된 거 아닐까요? 다나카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제 눈앞의 현실은 명백했어요. 영어로는 세 개월이 걸릴 일을 한글로는 두 시간 만에 해낸 거였으니까요. 십오 년간 똑같은 일상에 지쳐있던 제가 처음으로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엄청난 걸 발견한 것 같았거든요. 사실 저는 그동안 완전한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같은 지하철을 타고 런던 본사로 출근하는 일상이 너무 지겨웠습니다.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뉴스들도 뻔했어요. 전쟁, 기근, 정치 스캔들의 무한 반복이었죠. 기사를 쓸 때도 그냥 기계적으로 키보드만 두드릴 뿐이었어요. 삼 년 전 남편을 잃고 나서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데이비드는 한국계 영국인 외교관이었는데 일본 출장 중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 후로 저는 감정을 완전히 차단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뉴스를 찾은 것 같았어요. 가디언지가 단독 보도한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의 발표 내용을 보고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한글 학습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 이게 정말인가요? 타임스지 일면에 실린 연구 결과였어요. 전 세계 주요 언론이 긴급 속보로 다뤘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수치들이 충격적이었어요.
영어 학습 성공률 삼십오 퍼센트, 일본어 학습 성공률 이십이 퍼센트, 중국어 학습 성공률 십팔 퍼센트, 한글 학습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 뉴욕타임스는 이를 두고 교육계의 지각 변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처음에는 실험 오류라고 생각했습니다. 네이처지의 논문을 게재한 옥스퍼드 왓슨 교수가 비비씨와의 독점 인터뷰에서 밝혔어요. 그래서 삼 번을 반복했는데 계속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한글만 유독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사이언스지가 분석한 학습 시간 비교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영어 평균 학습 시간 백이십 시간, 일본어 평균 학습 시간 백오십 시간, 한글 평균 학습 시간 십오 시간. 르몽드지는 이를 두고 언어학의 새로운 지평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십오 시간이면 일본어 학습 시간의 십분의 일이네요. 맞습니다. 일본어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세 가지를 따로 배워야 하거든요. 왓슨 교수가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라는 단어를 일본어로 쓸 때는 가쿠코라고 읽지만 복잡한 한자로 써야 해요. 같은 가쿠라는 소리라도 음악에서는 전혀 다른 한자를 써야 하죠. 외국인이 배우기에는 너무 복잡해요. 반면 한글은 어떤가요? 한글은 들리는 대로 쓰면 됩니다. 보이는 대로 읽히고 들리는 대로 쓰면 되니까 완전히 논리적이죠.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특종을 잡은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연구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일본 언론들이 일제히 반박 기사를 쏟아냈거든요. 한국의 과장된 선전이다. 객관성이 부족한 연구다. 서구를 기만하는 문화 공작이다. 도쿄에서 온 다나카 기자가 또 찾아왔어요. 그레이 기자님, 이 연구는 믿을 수 없어요. 일본어의 우수성을 폄하하려는 의도가 분명해요. 하지만 실험 결과가 명백한데요. 실험이 조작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일본어는 삼천 년 역사를 가진 문자입니다. 세심한 감정 표현이 가능하고 문학적 깊이도 뛰어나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중국 신화통신에서도 기자를 보냈다는 거였어요. 리웨이라는 중국 기자가 호텔로 찾아왔습니다. 그레이 기자님, 한글 취재를 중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죠? 한글이 중국어보다 우수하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중국어는 오천 년 역사를 가진 문자입니다. 세계 인구의 오분의 일이 사용하는 언어고요. 저는 의아했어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글 연구를 방해하려고 할까? 그날 밤 호텔에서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분명 뭔가 특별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견제하는 거겠죠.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밤새워 자료를 찾아봤어요. 마치 대학생 때 첫 특종을 잡았을 때처럼 가슴이 뛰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 박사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한글이 일본어나 중국어와 어떻게 다른 건가요? 강 박사가 칠판에 예시를 들어가며 설명했어요. 일본어부터 보죠. 학교라는 단어를 쓸 때 복잡한 한자를 써야 해요. 그런데 같은 소리라도 단어마다 다른 한자를 써야 하죠. 음악의 가쿠, 학문의 가쿠가 모두 달라요. 게다가 히라가나로 쓸 때와 가타카나로 쓸 때가 다르고 한자로 쓸 때도 달라요. 하나의 언어에 세 가지 문자가 섞여 있는 거죠. 그럼 중국어는요? 중국어는 더 복잡해요. 한자 하나하나를 모두 외워야 하거든요. 같은 소리라도 성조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많은 엄마, 많은 말, 많은 꾸짖다, 많은 욕하다 이렇게 네 가지 뜻이에요. 그럼 한글은요? 한글은 완전히 달라요. 모든 글자가 과학적 원리에 따라 만들어졌어요. 강 박사가 기역을 칠판에 썼습니다. 이 기역은 혀 뒤쪽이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뜬 거예요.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이고요. 저도 따라해봤어요. 정말이었습니다. 기역 소리를 낼 때 혀가 그 모양으로 움직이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체계성이었어요. 기역에서 키읔이 되는 건 같은 위치에서 더 세게 발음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본 모양의 획을 하나 더한 거죠. 디귿에서 티읕이 되는 것도 비읍에서 피읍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천재적이야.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음성학 교과서네요. 바로 그거예요. 세종대왕은 육백 년 전에 이미 현대음성학의 모든 원리를 이해하고 계셨던 거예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흥분을 느꼈어요. 제 안에서 잠들어 있던 기자 정신이 깨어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점심시간에 중국 신화통신 리웨이 기자가 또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워싱턴 포스트가 주목한 충격적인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그레이 기자님, 한글 연구를 당장 중단하세요. 인디펜던트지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한글이 중국어보다 우수하다는 건 역사적 사실과 맞지 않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애초에 한글 자체가 중국 문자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때 리웨이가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세요. 명나라 시대 기록들입니다. 글로벌 타임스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세종이 한글을 만들 때 중국 황제에게 허락을 받으려고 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가디언지가 긴급 팩트체크를 실시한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강재윤 박사가 그 서류들을 자세히 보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잠깐요. 텔레그래프지 과학부 검증팀도 같은 결론을 내렸는데 이 서류들 이상해요. 뭐가 이상한가요?
이 종이 재질부터가 십오 세기 것이 아니에요. 르피가로지 문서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한자 서체도 현대식이에요. 명백한 조작 문서네요. 뉴욕타임스가 단독 보도한 바에 따르면 리웨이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다고 합니다. 조, 조작이라니요? 이건 베이징 국가박물관에서 가져온 자료예요. 그런데 타임스지가 탐사보도를 통해 밝혀낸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어요. 사실 저희가 최근에 명나라 실록을 다시 연구해봤는데요. 비비씨 히스토리가 보도한 바와 정반대 사실이 밝혀졌어요. 정반대요? 명나라에서 오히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를 방해하려고 했던 거예요. 한글이 너무 우수해서 중국어보다 배우기 쉬우니까 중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줄어들까봐 두려워했던 거죠. 이때 리웨이가 갑자기 화를 내며 일어났습니다. 그런 헛소리 하지 마세요. 중국은 항상 조선을 도와줬어요. 강 박사가 냉정하게 말했어요. 천사백사십사 년 명나라 사신이 조선에 와서 한글 사용을 금지하라고 압력을 넣었다는 기록이 조선왕조실록에 명확히 나와 있어요. 심지어 한글로 쓴 책들을 모두 불태우라고 했죠. 리웨이가 당황하며 반박했습니다. 그, 그건 조선이 조작한 기록이에요. 그런데 강 박사가 결정타를 날렸어요. 명나라 실록에도 똑같은 기록이 있어요. 조선의 신문자가 너무 우수해서 중국의 위상을 위협한다고 우려한다는 내용이죠. 그 순간 리웨이가 버럭 소리쳤습니다. 당신들이 중국을 모함하고 있어요. 한글 따위가 중국어보다 우수할 리 없어요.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이 단순한 기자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혹시 당신이 진짜 기자가 맞나요? 리웨이가 말문이 막혔어요. 그리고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강 박사가 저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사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글의 우수성이 알려질 때마다 중국에서 조직적으로 방해 공작을 벌이거든요. 조직적 방해 공작이요? 네. 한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면 중국어의 위상이 크게 흔들릴 거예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때야 깨달았어요. 이게 단순한 학술 논쟁이 아니라 문화 패권을 둘러싼 치열한 전쟁이라는 걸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큰 사건에 휘말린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인터넷을 뒤져봤어요. 리웨이라는 기자에 대해 알아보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신화통신에 리웨이라는 기자는 없었어요. 심지어 중국 언론인 협회 명단에도 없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사진을 돌려서 검색해봤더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리웨이의 진짜 이름은 왕밍이었고 중국 국가안전부 소속이었던 거예요. 다음 날 아침 강 박사에게 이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혹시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나요? 이천십구 년에 유네스코에서 한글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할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중국에서 한글이 중국 문자의 아류라는 가짜 논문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그리고 강 박사가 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놨어요. 사실 우리가 최근에 발견한 명나라 비밀 문서가 있어요. 천사백사십육 년 한글 반포 직후에 명나라 황제가 조선 침입까지 고려했다는 기록이에요. 정말요? 한글이 너무 우수해서 조선이 중국의 문화적 영향에서 벗어날 것을 우려했던 거죠. 심지어 한글을 배운 조선인들이 중국어를 버리고 한글만 쓰게 될까봐 두려워했어요. 그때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며 왕밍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두 명의 남자와 함께였어요. 그레이 기자님, 더 이상 한글 취재를 계속하면 안 됩니다. 이제 정체를 드러내는 건가요, 왕밍 씨? 왕밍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어떻게 제 이름을? 중국 국가안전부에서 파견 나온 거죠? 왜 기자라고 거짓말했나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왕밍이 완전히 다른 표정으로 말했어요. 좋아요. 솔직히 말하죠. 한글의 우수성이 세계에 알려지면 중국에게는 재앙이에요. 재앙이라니요? 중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이 급격히 줄어들 거예요. 모두 한글로 갈아탈 테니까요. 그러면 중국의 소프트 파워가 완전히 무너져요. 그래서 조작 문서까지 만든 건가요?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있어요. 육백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 순간 강 박사가 휴대폰으로 녹음하고 있다는 걸 왕밍이 알아차렸어요. 당장 그 녹음을 지워요. 왕밍이 다가오려는 순간 강 박사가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중국 정보기관이 한글 연구를 방해하고 있어요. 복도에 있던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왕밍은 황급히 도망쳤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걸요. 십오 년 기자 생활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한글의 위대함이 얼마나 위협적인지 중국이 스스로 증명해 준 거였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삼 년 동안 열어보지 못했던 남편의 유품 상자를 꺼낸 거였어요. 상자를 열자 데이비드의 냄새가 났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이상하게 슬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따뜻한 느낌이었죠. 안에는 한글에 관한 연구 노트들이 가득했어요. 페이지마다 빼곡한 분석들이 있었습니다. 한글과 일본어의 체계적 차이점, 세종대왕의 천제성에 대한 고찰, 한글이 세계에 미칠 영향. 제목들만 봐도 남편이 얼마나 진지하게 연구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특히 일본어와의 비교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본어는 외래어를 표기할 때 한계가 있다. 예를 들어 맥도날드를 일본어로 쓰면 마쿠도나루도가 된다.
원래 발음과 완전히 달라진다. 하지만 한글은 맥도날드를 정확히 표기할 수 있다. 또한 일본어는 같은 한자라도 읽는 법이 여러 개다. 생을 쓸 때 나마라고 읽기도 하고 세이라고 읽기도 한다. 외국인이 배우기에는 너무 복잡하다. 제일 아래에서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제 이름이 한글과 영어로 적혀 있었어요. 내 사랑하는 엘리자베스에게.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꼭 알아줬으면 하는 게 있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이건 인류가 만든 가장 완벽한 소통 도구입니다. 일본 학회에서 발표할 때 많은 일본 학자들이 반대했어요. 하지만 진실은 진실이에요. 한글은 일본어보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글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 문자가 언젠가 세상을 바꿀 거예요. 당신이 그 증인이 될지도 몰라요. 저는 편지를 읽고 한참을 울었어요. 하지만 슬픔이 아니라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남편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우연이 아니라는 걸요. 데이비드가 저를 여기까지 이끈 것 같았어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남편의 진실을 알고 난 후 저는 더욱 강한 의지로 취재를 계속했어요. 그런데 방해도 더욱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지아가 처음으로 엄마에게 편지를 쓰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다나카와 왕밍이 함께 나타났습니다. 이 실험을 중단하세요. 다나카가 소리쳤어요. 왜 그래야 하죠? 이 아이가 정말 스스로 한글을 배운 게 아니에요. 분명히 누군가 미리 가르쳐 준 거예요. 그때 지아의 어머니 아미라가 나타났습니다. 시리아 난민 여성이었죠. 아미라가 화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딸을 의심하지 마세요. 지아는 정말로 한글로 처음 글을 배웠어요. 그럼 증명해보세요. 왕밍이 도전적으로 말했습니다. 좋아요. 지금 당장 다른 아이를 데려와서 같은 실험을 해보죠. 강 박사가 제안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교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다른 난독증 아동 다섯 명을 불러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오늘 처음 한글을 접해요. 영어, 일본어, 중국어 모두 실패했던 아이들이죠. 선생님이 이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다나카와 왕밍이 매의 눈으로 지켜봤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다섯 명의 아이들이 모두 이 시간 만에 자기 이름을 쓰기 시작한 거였어요. 이건 우연의 일치예요. 다나카가 소리쳤지만 증거는 명백했어요. 그때 지아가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이제 저도 책을 읽을 수 있어요. 한글이 저를 구해줬어요. 아미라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지아가 계속 썼어요. 나쁜 아저씨들이 한글을 나쁘다고 해요. 하지만 한글은 좋은 글자예요. 저 같은 아이도 글을 쓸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 순간 다나카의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우리를 나쁜 아저씨라고 했다고요? 지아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맞아요. 좋은 글자를 나쁘다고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모두 한글로요. 저는 이제 글자를 쓸 수 있어요. 한글은 정말 쉬워요. 왜 어른들이 반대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목소리였어요. 어떤 정치적 의도도 없는 진실한 증언이었습니다. 그때 왕밍이 갑자기 테이블을 치며 소리쳤어요. 이 모든 게 조작이에요. 중국 정부에서 절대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그 순간 지아가 왕밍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어요. 아저씨는 왜 그렇게 화를 내요? 저희가 글자를 배우는 게 나쁜 일인가요? 왕밍이 말문이 막혔어요. 아홉 살 아이의 순수한 질문 앞에서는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 순간 카메라 앞에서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한글의 진정한 힘입니다. 아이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한글이 정말로 그들을 구원해 준 거예요. 그리고 지아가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세종대왕님 고마워요. 저 같은 외국 아이도 글자를 쓸 수 있게 해주셔서요. 나쁜 어른들 때문에 속상하지만 저는 한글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교실 안이 조용해졌어요. 지아의 순수한 마음이 모든 사람의 가슴을 움직인 거였습니다. 다나카와 왕밍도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그냥 나가버렸어요. 저는 십오 년 기자 생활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진실은 결국 승리한다는 걸 확신했어요. 여섯 개월 후 런던에서 다큐멘터리가 완성됐습니다. 제목은 한글, 세상을 바꾸는 글자였어요. 하지만 방영 직전까지도 엄청난 방해가 있었어요. 중국과 일본에서 비비씨 본사에 직접 압력을 넣었다는 소문이 돌았거든요. 방영 삼 일 전 편집장 마이클이 긴급히 저를 불렀어요. 엘리자베스, 큰 문제가 생겼어. 무슨 일이에요? 중국 대사관에서 공식 항의를 해왔어. 다큐멘터리 내용이 중국을 모독한다는 거야. 방영을 중단하라고 압력을 넣고 있어. 일본은 어떤가요? 일본도 마찬가지야. 심지어 한글이 일본어를 표절했다는 황당한 주장까지 하고 있어. 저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럼 방영을 취소하실 건가요? 마이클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오히려 더 확신이 서. 이렇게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한다는 건 우리가 진실을 찾았다는 증거니까. 방영 당일 아침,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중국에서 한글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중국 내에서 한글을 가르치거나 사용하면 처벌받는다는 내용이었죠. 일본도 마찬가지였어요.
갑자기 한글 교육을 하는 학원들을 단속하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자 전 세계가 들썩였거든요. 시청률이 이십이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BBC 다큐멘터리 역사상 최고 기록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중국과 일본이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하는지 이제 알겠다. 한글이 정말 위대한 문자였구나. 우리 아이도 한글을 배우게 하고 싶다. 댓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며칠 후 더 큰 변화가 시작됐어요. 영국 교육부에서 한글 기반 읽기 교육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옥스퍼드와 캠브리지 대학교가 동시에 한글학과 신설을 결정했어요. 하버드, 예일, 스탠포드 대학교에서도 한글 연구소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아프리카와 남미에서의 반응이었어요. 문맹률이 높은 지역에서 한글 도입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나선 거였어요. 브라질 교육부 장관이 발표했습니다. 한글의 간편함과 과학성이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케냐에서도 비슷한 발표가 나왔어요. 한글을 통해 우리 부족들의 언어를 정확히 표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일본의 반발은 더욱 거세졌어요. 중국에서는 한글을 배우는 중국인들을 체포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일본에서도 한글 관련 서적들을 서점에서 철수시켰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역효과가 났어요. 이런 탄압이 오히려 한글에 대한 관심을 더 높인 거였죠. 시월 구일 한글날, 저는 서울 세종문화회관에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전 세계 쉰 개국에서 온 기자들과 교육자들이 모였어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랑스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베스 그레이입니다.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일 년간 배운 한국어였습니다. 일 년 전 저는 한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신합니다. 한글은 인류가 만든 가장 위대한 문자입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글의 진실을 숨기려고 했습니다. 역사를 조작하고 연구를 방해하고 심지어 위협까지 했어요. 그 순간 객석에서 지아가 일어섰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다섯 개 언어로 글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한글이 가장 쉬워요. 관객들이 박수를 쳤어요. 여러분, 이것이 한글의 힘입니다. 아홉 살 시리아 소녀가 다섯 개 언어를 배울 수 있게 해준 것이 바로 한글이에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한글은 일본어처럼 세 가지 문자를 섞어 쓸 필요가 없어요. 중국어처럼 수만 개의 글자를 외울 필요도 없어요. 단 스물네 개 글자로 세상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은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문자가 현대과학보다 앞서 있어요. 세종대왕의 천재성이 시공간을 초월한 거죠. 마지막에 저는 선언했습니다.
한글은 더 이상 한국만의 문자가 아닙니다. 인류 공동의 유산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해요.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서 한글을 도입할 것입니다. 더 많은 아이들이 한글로 꿈을 키울 거예요. 십오 년간의 매너리즘에서 저를 구해준 한글. 이제 한글이 전 세계를 구원할 차례입니다. 연설이 끝나자 이천 명의 관객이 모두 일어서서 오 분간 박수를 쳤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남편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한글로 썼어요. 여보, 해냈어요. 한글의 진실을 세상에 알렸어요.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됐어요. 마지막 문장도 한글로 썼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한글로 하나가 될 거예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어요. 한글 간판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빛이 서울에만 머물지 않을 거예요. 전 세계로 퍼져나갈 테니까요. 십오 년간의 매너리즘에서 완전히 해방된 저는 이제 새로운 사명을 찾았습니다. 한글이 만들어갈 기적적인 미래를 전하는 것. 그것이 제 남은 인생의 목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증인이 바로 저, 엘리자베스 그레이입니다.